야구 보고 안타송 부르죠. 안타송을 여러분이 진짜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고등학생 때 안타송 그거 진짜 그때도 그게 어떻게 된 거였냐면 여러분, 제가 그 수학 토크쇼인가 거기에 갔었는데 이제 게임으로 이런 응원가 맞추는 게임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서 막 처음엔 선수들 응원가를 나왔는데 그것도 약간 1초 듣고 맞히기 이런 게임이었거든요. 근데 그걸 했을 때 다른 선수들 응원가 나왔을 때 거기에 되게 많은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학생들이 막 다 엄청 맞추겠다고 손을 엄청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안타송을 맞출 때도 사람들 손을 많이 들 줄 알고 저 엄청 크게 저요! 이렇게 했는데 저밖에 손을 안 든 거예요, 그때. 그래서 약간 모든 관심이 다 집중이 되면서 거기 이제 응원단장님께서 저한테 네, 그럼 여기 위로 올라오시라고. <laughs> 저기 교복 입은 학생 올라오라고 이래가지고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안타송 춤을 치어리더 분들과 함께 췄던 거였어요, 여러분. 진짜 민망했어요. 그 처음 보시는 다른 학생들 사이에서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진짜 창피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